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제가 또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바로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무슨 이벤트냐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자, Team of Season TOTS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TOTS 이벤트 이번에는 조금, 네, 간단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요거 일 일 보상으로 예, 포인트를 예, 획득하실 수 있고, 또 광고로 요렇게 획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게 되시면은 스킬 게임과, 자, 그리고 매치 게임 요것도 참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게 되시면은 TOTS 포인트로 랜덤하게 위에 보상들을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열네 번으로 제한이 돼 있어요. 열네 번으로 제한이 돼 있고, 네, 그리고 이제 랜덤하게 선수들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시면 똑같이, 네, 획득을 하실 수 있지만, 요거는, 네, 여기서 뽑은 거는, 음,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간혹 가다가 여기 보게 되시면은 피파 포인트도 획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여기 보게 되면은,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난이도가 요렇게 있는데요. 난이도 일, 난이도 이, 난이도 삼, 난이도 사, 난이도 오가 있는데요. 자, <clears throat> 이피엘 요거 같은 경우는 일주일 동안 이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다음 주로 넘어가게 되면은 또 다른 리그가 또 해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시면은 난이도 레벨 사짜리 미토마 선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게 되시면은 키에란 트리퍼 선수가 있습니다. 자, 백팔 그리고 백십짜리 미토마 그리고 트리퍼 선수는 무과금으로 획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나중에 이제 그 이피엘 포인트로 뽑을 수가 있는데, 예, 여기서 뽑은 것들은 예, 판매가 되지 않는다는 거 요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거 한정 오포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게 되시면은 일단은 네, 홀란드가 들어가 있네요. 어, 엄청 키가 큽니다. 자, 그리고 우리 데브라이너, 그 다음에 카세미로 요렇게가 있고요. 어, 살리바, 그리고 그 다음에 오, 김민재 선수가 있네요. 자랑스러운 우리 김민재 선수. 자, 그리고 코망 선수가 있고요. 그리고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도 있고, 그리고 호드리고 선수도 있네요. 요즘 이제 잘 하는 것 같죠. 자, 그리고 루벤 디아스, 자, 그리고 외데가르드, 그리고 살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케인 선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케 선수가 있고요. 또 가브리엘 제주스 선수가 있고, 그 다음에 라이스 선수가 있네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 또 산체스 선수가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돈을 내고 뽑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시면은, 네, 아이콘, 아이콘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킬 게임이랑, 그 다음에, 어, 매치 게임이 있는데, 나중에 이제 구백팔십 아이콘 포인트를 획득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게 되시면은 말디니 선수가 있고, 자, 그리고 여기 보게 되시면은, 네, 케니 달라글리쉬 백십이짜리 선수죠. 데살리, 다음에 잠보르타 선수, 자, 그리고 로이킨 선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필립 람 선수가 있고, 그 다음에 puskas, puskas 좋아요. 네, 일단은 제, 네, 파울티, 아우, 이름이 어려워요. 예, 카를로스 선수, 그 다음에 스토치비오프, 어우, 발음 너무 어렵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십일짜리 선수를 세 명을 이제 뽑을 수가 있고, 또는 백십이짜리 선수 하나, 요렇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백십일짜리 선수 세 명을 뽑는 게 더 낫다고, 어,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tots 컬렉션 여기 보게 되시면은 뭐 프라임 아이콘은 여기 이렇게 말디니, 그다음에 네, 어, 이렇게 이름이 어려워. 예. 자, 그리고 알베르토, 카를로스 알베르토, 그 다음에 우리 드록신, drogba. 자, 그리고 자비어 헤르난데. 자, 그리고 유토츠는 네, 요렇게 어, 아직까지 확실하진 않네요. 요건 또 나중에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던 선수들이 여기 이렇게 쫙 있네요. 음. 자, 그리고 네, 이피엘 가보면은 우리 홀란드, 아, 아까 보여드리긴 했는데, 네, 카세미로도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케인, 그리고 외데가르드, 그 다음에 래시포드, 그 다음에 트리퍼, 그 다음에 아, 예, 요렇게 있고요. 미토마 선수도 옆에 보이고, 자, 그리고 우리 예, 덕배형, 그 다음에 살리바, 그 다음에 살라, 루벤 디아스, 그 다음에 사카. 예, 좋아요. 나머지 리그는 또 나중에 해금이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이 뒤에 컬렉션들은 아직까지 이제 또 시간이 지나야, 지나야 이제 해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계속 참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이제 랜덤하게 획득을 할 수 있으니까요. 운이 좋으면은 루비랑 이제 피파 포인트로 획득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참여를 해주시는 게 좋고, 이제 일주일마다 이게 이제 다른 리그가 열-, 열리면서 이제 선수들이 바뀌는데, 이제 요 일주일간은 모든 요거를 다 저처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팔짜리 선수와 백십짜리 선수 귀속이지만 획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아이콘 요것도 꼭 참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요거는 운빨이고요. 일단은 백십이 선수 하나를 뽑을 수가 있고, 또는 백십일짜리 선수 세 명을 뽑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백십일짜리 선수 세 명을 뽑을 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저는. 자, 그리고 이제 토츠 Team of Season quest가 있는데, 이 퀘스트를 일 일 퀘를 깨다 보면은 요렇게 백삼짜리 토츠 선수를 간단하게 또 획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여기 또 보게 되시면은 어, 일 퀘스트 오 회 완료하기 하면은 백육짜리 이피엘 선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요건 랜덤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번 또 가보게 되면은 토츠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추천 들어가서, 자, 축제팩이라고 해가지고, 예, 요거 그냥 재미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운이 좋으면 홀란드가 나오는 거고, 아니면은 네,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백짜리를 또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츠 행운팩 가보자고.
네, 역시 마찬가지로 네, 높은 선수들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제 운명이니까요. 스탠다드 팩도 있긴 한데 여기서는 어, 자 보자. 이, 자, 백십이짜리 선수는 힘드네요. 일단은 예, 한번 나중에 <laughs> 뽑아보도록 할 거고요. 약간 쫄리네요. 예. 자, 그래서 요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가서 이제 보면은 또, 아, 그걸 안 보여드렸네요. 저거 보여드리자면은 이 패스가 있습니다. 이피엘 패스가 있고요. 예, 이제 이피엘 패스를 이제 지르시면은 살라를 이렇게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어, 팔천팔백. 나중에 또 이제 떨어지긴 하겠지만은 무과금으로는 이제 브루노, 예, 이런, 이 선수를 얻으실 수는 있습니다. 물론 팔진 못하고요. 예. 자, 그리고 보게 되시면은 또 챌린지 모드가 있는데요. 이 챌린지 모드 들어가게 되시면은 이제 깨고 깨시면은 요렇게, 예, 백오짜리 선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단 조건이 충족돼야 됩니다. 토츠 세 명 이상을 포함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따가 이제 토츠 이제 세 명 선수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플레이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어서 또 가보자. 또 여기서 또 마지막으로 보상 경로에서 이제 또 마무리를 하자면은, 네, 코에만 선수를 이렇게 획득을 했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네, 에프씨 바르셀로나 코에만 선수. 그렇죠. 판매는 할 수 없어요. 왜냐면 귀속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제 램파드 선수까지 야무지게 또 이제 받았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첼시 램파드. 좋아요. 이렇게 획득을 했습니다. 자, 쉐입 시프터. 쉐입 시프터는 네, 또 이제 금방 또 끝이 날 것 같네요. 하기 전에 이 토츠에서도 이렇게, 예, 교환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음, 일단은 나중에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게 되시면은 이 패스 포인트로 아이콘, 네, 토츠 아이콘 토큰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예, 요거는 잘 모아두셨다면은 요렇게 바꾸실 수 있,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자, 그러면 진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